초경량 무선 게이밍 마우스 제닉스 TITAN GT eight K 가성비 끝판왕일지 궁금하신가요? 이 마우스는 초경량 무게와 에이케이 polling rate를 지원해서 게이머에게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사하죠. 편안한 그립감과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췄다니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하고 에이케이 polling rate로 반응 속도도 엄청나게 빠르대요. 무선 연결이라 움직임도 자유롭고요. 사용 후기를 들어보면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좋다는 평이 많아요. 에이케이 polling rate 지원 마우스 중에 이 가격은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그립감도 괜찮지만 마감은 살짝 아쉽다는 의견도 있네요. 그래도 가격을 생각하면 충분히 만족스럽다는 평. 무선 게이밍 마우스를 처음 쓰는 분이나 배틀그라운드나 오버워치 같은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한다고 합니다. 초경량 무선 게이밍 마우스 끝판왕 제닉스 TITAN GT eight K 실사용 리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